아크 서바이벌 익스팅션. 오늘은 기계공룡으로 한번 taming? 제작? 해보려고 합니다. 익스팅션 맵은 사족보행 에일리언처럼 생긴 기계공룡하고 날아다니는 스카우트라는 드론은 잡으면 도면이 나옵니다. 그 도면을 가지고 기계공룡을 제작해 볼까 합니다. 자, 그러면 야, 엔포서. 어? 뭐냐? 어? 이 기계공룡 벽에 붙을 수 있는 거였어? 땅바닥만 기어다니는 게 아니고? 오, 이러고 있으니까 에일리언 같아. 오, 야, 씨. 기계공룡을 잡으면 이렇게 blueprint가 나오죠. 이런 거 다 챙겨놔야 돼. 저기도 엔포서. 지금까지 엔포서들 설계도 꽤 많이 모아놨는데 얘는 레벨 몇 짜리냐? 에이, 십오는 필요가 없지. 자, 엔포서 또 잡아보자. 십오짜리만. 오! 오, 이런. 비켜봐, 있어. 만렙 엔포서를 잡았는데 왜 이렇게 달라든 놈 많냐? 드디어 만렙을 먹었다. 아니다, 만렙 저 때도 먹었잖아. 스카우트들 이런 식으로 잡으면 에이, 레벨 이십오짜리, 얘는 십오짜리. 스카우트는 또 정작 도시 한 가운데 쪽은 별로 잘 안 보여. 내 본거지 주변, 내 정착지 주변은 스카우트 되게 많은데 정작 이 도시 한가운데로 들어오면 의외로 없어. 이 밑에 아래쪽 협곡지대에는 엔포서가 잘 안 나와. 엔포서는 내 정착지 주변에가 제일 흔한 것 같아. 정착지 주변하고 근다고 황무지로 나가면 또 없어, 엔포서가. 황무지에는 엔포서가 없고, 엔포서가 버려진 도시 이쪽에가 제일 많은 것 같아. 엔포서 또 있다. 오, 색깔 겁나게 멋진데. 근데 레벨이 십오밖에 안 돼. 여기가 엔포서가 제일 진이 많이 되기도 하고 탁 트인 공간이라 엔포서 찾기도 좋고, 이 바깥으로 나가면 황무지에는 엔포서가 없어. 엔포서가 성공몹들을 죽이는 걸로 봐서는 처음에 기획 단계가 도시의 수호자 뭐 이런 거 했었나봐. 어. 아야, 야, 씨. 저기도 있다. 엔포서, 엔포서. 어? 맞네. 일단 그동안 익스팅션을 열흘 이상 게임을 하면서 게임하는 엔포서 도면을 구했는데 그 중에 만렙 엔포서 도면이 괜찮은 게 하나 나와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엔포서를 만들려면 테크 복제기가 있어야 되는데 테크 복제기를 지금 다른 맵에서 가져오긴 했는데 그냥 시티 터미널 가서 만들어 볼까 합니다. 터미널이 저때 보니까 엔포서를 만들 수 있었던 것 같아. 원소가루가 만 개가 들어가? 이게 폴리머 역할을 한다 그랬지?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 상하는 건 좀 넉넉하게 들고 가야 됩니다. 가져가다 상해버리면 그것도 괴로울 일이야. 엔포서를 제작하러 가봅시다. 이 시티 터미널 주변은 그렇게 성공몹이 진이 안되고 평화로운데 주의할 점은 얘, 얘는 날아다니는 곤충 한 마리 잡아먹으면 미쳐 날뛰니까 평소에는 비성공몹이라도 얘는 정리를 해서 없애야 됩니다. 뭔가 작업할 때 제가 갑자기 미쳐 날뛰면 답이 안 나와. 내가 궁금한 건 엔포서 설계도로 제, 작성하는 게 제작 기술의 영향을 받는지가 궁금해. 빨리 성공몹 들어오기 전에 빨리 만들고 후딱 만들고 도망가자. 이렇게 하고 제작. 제작 기술에 상관없이 그냥 만들어지는 거네. 똑같네. 아, 괜한 짓거리 했네. 제작 기술과 상관없이 그냥 도면 그대로 나오네. 시티 터미널에서 엔포서를 만들어서 정착지로 돌아왔습니다. 엔포서, 어? 바로 나와버리네. 원래 안장이 없던가? 엔포서 이름이 이엑스 사십이 뭐, 뭐 이래? 무슨 암호 코드도 아니고 왜 이렇게 복잡해? 성별이 없는 거 보니까 하긴 로봇이 번식이 되면 이상하지. 스탯이 체력은 뭐 그냥 그냥 에너지는 뭐야? 기력하고 다른가 에너지는? 기계공룡은 원소가루를 먹는다 그랬어. 엔포서 안장은 어디서 만드는 거야? 엔포서 안장이 있나? 엔포서 안장이 없구만. 어, 속도는 엄청 빨라. 어, 뭐냐? 세 배 한 게 백이십사면 기본 공격이 사십, 사십이라는 소리네. 사십이 안 되네. 삼십오나 되네. 왼편은 기본 공격, C는 뭔 동작이야? 뭐 마크가 생겼는데 이게 뭐야? 아까 어떤 놈 보니까 벽을 타던데? 어, 우클릭이 등반 모드구나. 우클릭이 등반 모드. 등반 모드일 때는 기력을 허비하네. 에너지는 뭐에 쓰는 거야? 어, 거꾸로도 되는구나. 아, 평지에 오면 등반 모드가 풀리네. 스페이스는 점프. 달리다가 점프. 점프는 많이 안 되네. 랩터보다 안 되는 느낌인데? 점프. 랩터보다 점프가 살짝 부족한 느낌. 돌은 못 캐고, 식물도 못 캐고, 동물한테서는 자원을 채취 가능하네. 우클릭은 등반 모드, 왼쪽은 일반 공격. C는 뭐지?
오른편에 빨간 아이콘이 뜨는데 C를 누르니까 이거 뭔 표시야? 아, 순간 기능 있네. 아, 이렇게 해서 락드레이크하고 똑같은데? 그러고 보니까 생긴 것도 락드레이크랑 비슷한데 기능이 똑같네. 그럼 이게 은신이나 되겠는데? 원소가루를 소모하는 게 아니고 그냥 들이마셔버리네. 엔포서를 만들고 잠깐 탑승해 봤는데 락드레이크의 완벽한 하위 호환입니다. 기능이 락드레이크랑 다 똑같아. 공격, 벽타기, 은신 뭐 이런 거 다 락드레이크에 있는 기능인데 몸집이 락드레이크에 비해서 좀, 좀 적어서 좁은 공간에 들어갈 수 있을지는 몰라도 기능은 똑같습니다. 기계공룡이라서 안장도 없고, 안장이 없다는 소리는 데미지를 그대로 다 먹어야 된다는 소리죠. 무엇보다 특수기능을 사용하면 원소가루를 먹는다는 표현도 부족할 만큼 엄청나게 소모합니다. 락드레이크가 없다면 유용하겠지만 에버레이션에서 락드레이크를 taming 했다면 전혀 필요가 없는 공룡입니다. 오늘은 엔포서를 만들어 봤습니다. 이번엔 여기까지.